요즘 엠지세대들 어휘력이 떨어진다. 그런 얘기 너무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근데 사실 그럴까? 정말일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어, 다 끄떡 사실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대학 총장님을 만났는데 그 학생들하고 갈등 때문에 그 학생의 간부하고 대화를 했대요. 그러면서 자기가 한 이야기에 대해서 뜨끔해가지고 약간 긴장한 그런 일이 있었답니다. 뭐라고 했냐? 당신은 너무 고지식해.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근데 학생의 <laughs> 표정이 전혀 변하지 않더래요. <laughs> 무슨 말인지 몰랐던 거야. 다행히도. 이게 실제입니다. 실제. 이 어휘력의 문제, 이 가십성의 이야기지만 사실 심각한 문제예요. 사실은 이 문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좀 생각을 해보겠지만 문해의 문제들이 사실은 내가 경험하는 여러 가지 그 내용들을 스스로 이해하는 힘이거든요. 이 이해하는 문해 능력들이 실제 데이터에 근거해서 정말 떨어지느냐를 보면 떨어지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청소년들의 문해력과 관련해서 문해력을 측정하는 가장 대표적인 조사, 검사가 오이시디에서 실시하는 피사의 읽기 영역입니다. 이 읽기 영역 점수를 보면 특정 시점부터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학생들의 문해 능력, 읽기 점수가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천구 년부터입니다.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어, 제가 많이 알려지기로는 아까 사회자께서도 말씀하셨는데 공부법 연구자다라고 했는데 실제 어, 많은 사람이 저를 뭐라고 얘기하냐, 엉덩이 공부법의 어, 대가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야기를 하는 이유가 다 아시겠지만 제가 유퀴즈 온 더 블락에 이십삼 년에 출연을 해서 서울대생들이 어떻게 공부하느냐, 죽어라고 공부한다. 죽어라고 어떻게 하냐, 엉덩이 붙이고 한다. 그랬더니 <laughs> 썸네일을 엉덩이 공부법으로 뽑아가지고 아, 신종호 교수 하면 엉덩이 공부법으로 많이 알려졌습니다. 그때 제가 첫 그 시작하는 부분에서 자기소개를 했더니 제목을 저렇게 뽑았어요. 셀프 자기소개. 제가 말이 되나요? 뭐 자기소개는 <laughs> 자기소개지 셀프 자기소개가 뭐야? 근데 우리나라에서 셀프라는 영어는 어떤 의미로 사용되나요? 스스로 하는 것. 자기소개를 스스로 했다라는 의미로 저렇게 자막을 붙였어요. 그 프로그램에서 자기소개를 스스로 한 사람은 제가 처음이었다고 합니다.
오늘도 <laughs> 자기소개를 제가 좀 어떻게 할까 많은 고민했는데, 사실 제가 이제 연구하고 교육하는 분야가 공부법, 자기주도 학습과 관련된 분야이기도 하지만 제가 원래 초기 관심을 가졌던 연구 분야, 강의 분야는 문해력이에요. 어, 특히 이제 교육심리라는 영역을 제가 공부했는데, 미국에서 교육심리 영역의 연구 중에 가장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 그것이 바로 reading comprehension이라고 해서 읽기 이해라고 합니다. 우리가 모든 학습 활동을 보면 어떻습니까? 읽기 활동을 중심으로서 이루어지잖아요. 그 읽기 자료를 어떻게 구성하느냐에 따라서 내용 이해, 기억, 또 나아가서 얼마나 읽기 활동이 재미있는지 차이가 나타나기 때문에 그와 관련된 연구들을 제가 초기에 또 이후에도 계속 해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문해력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꾸준히 하고 있고, 읽는 아이가 미래를 지배한다. 사실 읽는 능력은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상당히 중요한 미래 능력임에는 틀림없다. 왜 그런지 같이 오늘 좀 찾아보도록 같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을 읽는다는 건 어떤 의미를 가질까? 나에게 있어서 독서는 무엇이냐? 한번 생각을 좀 해보십시오. 독서는 어떤 겁니까? 나에게 있어서 독서라는 경험은 무엇인가? 독서라고 하는 것은 저는 책을 읽는 행위가 아니라 나 자신 그대로를, 나 자신을 읽는 행위라고 생각을 해요. 책을 통해서 책의 내용들을 내가 이해하고 또 책의 내용에 대해서 생각한다고 하지만 결국은 그 책의 내용을 통해서 뭘 바라보느냐? 나 자신을 바라보게 된다. 그리고 이 나 자신을 바라보는 그런 경험의 축적과 또 책 속에서 다양한 삶의 모습들을 통해서 결국 나를 바라볼 뿐만 아니라 나를 만들어가는 그런 행위가 독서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나란 누구냐? 라고 했을 때 그것을 학술적으로 정체성이라고 하잖아요. 이 정체성은 내가 지금까지 가져온 경험의 결과물입니다. 이때 직접적 경험도 있지만 간접적 경험도 나 자신의 경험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책을 통해서 나 자신을 만들어간다. 책이 바로 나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맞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의미 있는 독서 활동, 여기 계신 분들은 왕성하게 책을 읽지만 보통 성인들은 어떻습니까? 책을 잘 읽지 않아요. 우리나라 성인 독서율을 보면 이천십 년대부터 계속해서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후로는 문화체육관광부에서 실시하는 국민독서 실태조사를 보면 성인 독서율이 사십 퍼센트로 계속해서 머물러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때 성인 독서율을 어떻게 조사를 하느냐? 한 문항을 가지고 조사를 합니다. 아시는 분 계신가요? 일 년에 책 한 권을 읽느냐 읽지 않느냐. 놀라시잖아요. 여기 책을 많이 읽으시니까 당연히 어? 책을 일 년에 한 권은 읽겠지 생각하실 텐데 이 책을 일 년에 한 권 이상 읽느냐 읽지 않느냐, 사실 오디오북까지 포함하는 겁니다. 읽는다라고 이야기한 성인의 비율이 사십 퍼센트, 사십삼, 사십칠 거기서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예요. 즉 열 명 중 여섯 명 정도는 일 년에 책 한 권도 읽지 않는다. 독서의 부익부 빈익빈이 심화되고 있어요. 많이 읽는 분들은 많이 읽는데 읽지 않는 분들은 거의 책하고는 먼 생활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이 독서율의 감소 정도가 우리나라가 가장 심해요. 심해. 이 문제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야 될 것이냐 좀 더 얘기를 하는데, 그렇다면 성인들은 그러면 공부하는 대학생들은 어떠냐? 제가 이제 대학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학생들의 독서에 대한 관심도 많이 있거든요. 최근 들어서 학생들의 독서 참여율도, 특히 대학생들의 독서 참여율도 점점 낮아지고 있다. 국립대학을 중심으로 도서관에서 책을 빌려서 보는 학생의 비율이 최근 조사를 보면 급감하고 있다. 예를 들어서 최근 한 오 년 동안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도서 대출 빈도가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서울대학도 마찬가지예요. 서울대학 도서 대출 관련된 자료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 이천십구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까지 보면 한 사십 퍼센트가 줄었어요. 책을 빌리는 경우 어떤 책을 빌리느냐, 이것도 되게 중요한 거죠. 일 등부터 십 등, 즉 탑 텐에 들어가는 대출 도서의 특징들을 보면 가장 많은 게 뭘까요? 옛날에는 인문 교양 도서가 가장 많았어요. 근데 요새는 어떨까요? 그렇죠. 자기계발서, <laughs> 경제. 그 다음에 요새 학생들이 교과서도 안 삽니다. 교재. 어, 깜짝 놀라시네. <laughs> 교재도 사지 않아요. 학생들의 독서 경험들이 점차 줄어들고 있다. 이러다 보니까 이제 문해와 관련된 사회적 관심들이 증가하고 최근 엠지세대의 문해력이 약화되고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들이 이천이십 년 들어서 꾸준히 제기되고 있다는 거 다 아실 겁니다. 가십성 기사긴 하지만 요즘 엠지세대들 어휘력이 떨어진다. 그런 얘기 너무 많이 들었을 거예요. 근데 사실 그럴까? 정말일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어, 다 끄떡 사실입니다. 제가 그 얼마 전에 대학 총장님을 만났는데 그 학생들하고 갈등 때문에 그 학생의 간부하고 대화를 했대요. 그러면서 자기가 한 이야기에 대해서 뜨끔해가지고 약간 긴장한 그런 일이 있었답니다. 뭐라고 했냐? 당신은 너무 고지식해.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근데 아예 학생의 <laughs> 표정이 전혀 변하지 않더래요. <laughs> 무슨 말인지 몰랐던 거야. 다행히도. 이게 실제입니다. 실제. 이 어휘력의 문제, 이 가십성의 이야기지만 사실 심각한 문제예요. 사실은 이 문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좀 생각을 해보겠지만 이 문해의 문제들이 사실은 내가 경험하는 여러 가지 그 내용들을 스스로 이해하는 힘이거든요. 이 이해하는 문해 능력들이 실제 데이터에 근거해서 정말 떨어지느냐를 보면 떨어지고 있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 청소년들의 문해력과 관련해서 문해력을 측정하는 가장 대표적인 조사, 검사가 오이시디에서 실시하는 피사의 읽기 영역입니다. 이 읽기 영역 점수를 보면 특정 시점부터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 학생들의 문해 능력, 읽기 점수가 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천구 년부터입니다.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맞습니다. 이천칠 년 일월 구일에 스티브 잡스가 청바지에 까만 스웨터를 입고 이것이 세상을 변화시킬 새로운 기술 혁신, 혁신입니다. 라고 우리에게 소개한 적이 있죠. 실제 보면 이천십 년대 들어서 스마트 보급, 스마트 기기의 보급이 되게 활발하게 나타나는데 우리나라가 일 등 되게 많이 하는데 이것도 일 등이에요. 이천십이 년 기준으로 스마트폰 보급률이 세계 일 위다. 실제 보면 이때부터 성인의 독서율, 청소년들의 독서율은 아주 빠른 속도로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이러한 그 스마트 기기들이 가져오는 변화들 보면 이제는 텍스트보다는 뭐에 더 의존한다? 영상에 의존한다. 그래서 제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 요즘 세대를 나중에 뭐라고 부를까라고 생각해 보면 호모 유튜버스. 제가 만든 겁니다. <laughs> 유튜버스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점차 뭐가 없어져 가고 있냐? 읽는다라는 행위, 읽는다는 경험들이 사라지고 있다. 이 읽는다는 행위, 읽는다는 경험이 사라지고 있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느냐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는데, 실제 이제 영상을 통한 경험들이 우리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오느냐와 관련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같이 생각해 볼 수 있다라고 합니다. 어, 볼 수 있습니다.
어, 옛날 얘기지만 그 영상하면 우리가 토마스 에디슨을 빼놓을 수 없는 게 이 활동 사진을 영상의 형태로 해서 우리가 이제 움직이는 그러한 무비, 비디오를 볼 수 있었던 게 에디슨이 영사기를 발명하고 그것을 보급하기 시작하면서부터 그런 변화가 나타났거든요. 이 에디슨이 영사기를 만들고 보급하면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학교에서 교과서는 다 사라질 거다라고 얘기했어요. 교과서 대신 모든 교육활동은 영상 매체로 이루어질 것이다. 근데 그렇게 됐습니까? 최근 들어서 디지털 교과서에 대한 논쟁도 상당히 뜨거운데 그 연장선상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사실 이런 활동 사진을 기반으로 한 여러 가지 그 영상 매체들이 나중에 티비라고 하는 대중 결과물로 만들어지잖아요. 우리가 티비를 뭐라고 합니까? 예, 바보 상자. 왜 바보 상자라고 했을까요? 바로 예? 그렇죠. 수용적 경험만을 우리가 갖게 된다. 즉 텍스트는 내가 그 의미를 만들지 않으면 그 텍스트의 의미를 내가 파악하기 어려운 반면에 영상은 타인이 만들어준 내용을 내가 받아들이는 수동적 과정이잖아요. 니콜라스 카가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에서도 지적한 것처럼 이런 영상 시대로의 전환이 우리에게 많은 대가를 요구하고 있다. 그 대가가 뭐냐? 바로 생각하는 힘을 빼앗아가는 거다. 이 생각하는 힘, 스스로 생각하는 힘이에요. 이 스스로 생각하는 힘은 앞으로 미래 사회에서 더 중요해질 수밖에 없다.